월해정의 혜심씨 아니세요? 기억납니다. 전에 모든 거래를 사실대로 기록했고 세금 고지서도 문제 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전 장사해야 하니 근거 없는 억측으로 트집 잡지 마세요.
근거가 없다고요? 자신만만하시네요. 하지만 진심으로 충고하는데 어물쩍 넘어갈 생각은 마세요. 그럼 결국 벌금까지 내야 하니까요.
아, 아, 아니, 정말 문제 없다고요. 전 떳떳합니다. 부당한 이익을 취한 적은 없어요.
제 설명이 부족했나요? 저흰 사장님이 탈세했다는 증거를 입수했어요. 지금은 그저 사장님의 태도를 보러 온 거고요.
지, 증거가 있다고요? 그, 그럴 리 없어. 그럴 리가. 아, 말도 안 돼요.
뭐 찔리는 게 있나 봐. 횡설수설하기 시작했어. 증거를 확실하게 보여주자고.
동승 사장님, 이것 좀 보시죠.
이건 법목당 거래 내역서잖아. 저, 저는 제가 아니라 노 어르신이
탈세한 거 인정하시죠? 이 거래는 세금 신고 내역에 없었어요.
이것까지 찾아낼 줄은 몰랐어요. 완벽하게 처리했다고 생각했는데.
물론 저희도 박래 씨의 도움이 아니었다면 이런 서류를 찾기 힘들었을 거예요.
박래? 그 만물점포 사장 녀석 뒤에서 이런 짓을 꾸미다니. 치, 누가 보면 자긴 청렴결백한 줄 알겠군.
네? 동승 사장님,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인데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뒷일은 이제 알아서 할 수 있겠죠?
네, 감사합니다, 감우 선배. 제가 혼자 처리해 볼게요.
알겠어요.
근데 감우 선배 진짜 대단하세요. 너를 제일 잘 아는 건 너의 적이다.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시고 실전에 써먹을 수 있는 거죠?
<laughs> 사실 이건 혜심 씨 아버지, 천추 씨가 즐겨 쓰시던 방법이에요. 거기서 힌트를 얻었죠.
제, 제 아버지요?
적끼리 서로 견제하게 한 뒤 강 건너 불 보듯 지켜보며 어부지리를 취하는 방법. 이런 지혜 덕분에 천추 씨는 오랫동안 칠성의 자리를 지킬 수 있었죠. 아무래도 혜심 씨는 천추 씨의 딸이니까 아버지의 방법들을 더 쉽게 터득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천추 씨가 썼던 방법을 그대로 보여준 거예요.
그랬군요. 전 아직 아버지에 대해 모르는 게 많은 것 같아요. 감우 선배, 정말 감사해요. <laughs> 제 생애 가장 친절한 가르침이었어요. 감사합니다.
감우가 일뿐만 아니라 집안 문제도 한 방에 해결해 준 것 같네.
이렇게 큰 도움을 받았는데 이걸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laughs> 보답이라니 진짜 별거 아니에요.
그, 그럼 식사라도 한번 대접할게요. 여행자랑 페이몬도 같이 와. 너희한테도 신세 많이 졌어.
야호! 어서 승낙해 감우. 밥 먹자고 밥. 왜? 밥 한 끼 가지고 왜 그래?
식사라면 저도 거절할 이유가 없죠. 그럼 그렇게 해요, 혜심 씨.
네?
사실 신월헌을 예약해뒀어요. 제가 먼저 가서 준비하고 있을 테니 좀 이따 거기서 만나죠.
네, 그래요. 거기서 만나요.
감우 선배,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너희도 함께 와줘서 고마워.
헤이, 천만에.
자리 마련하느라 수고 많았어요. 이렇게까지 안 해도 되는데.
<laughs> 사실 감우 선배께 감사하기도 하고 부탁드리고 싶은 것도 있어서요.
아, 도움이 필요하면 어려워하지 말고 얼마든지 말해줘요.
아, 그게 도움이 필요한 건 아니고, 음, 천천히 들어주실래요?
물론이죠.
<laughs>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는 감우 선배 이야기를 많이 하셨어요. 전 아버지도 무척 존경하지만 감우 선배의 부드럽고 믿음직스러운 모습에 매료됐죠. 그때부터 선배님을 동경했고 월해정에서 일하기로 결심한 것도 그 때문이었어요.
그렇게 좋게 봐주다니 고마워요.
하지만 역시 월해정 비서는 꽤 고달픈 자리였어요. 전 선배처럼 업무 능력이 뛰어나지 않아서 늘 자괴감이 들어요.
무슨 말이에요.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laughs> 감사해요, 선배. 그러다가 저도 딸을 가진 엄마가 됐죠.
왜? 천추 아저씨가 아니라 천추 할아버지였네.
제 영향을 받았는지 딸아이도 저처럼 월해정 비서가 되는 게 꿈이에요. 고달픈 자리라 처음엔 솔직히 걱정됐어요. 지금도 딸아이에게 그만한 자질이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요. 하지만 이번 일을 겪으며 그 아이를 응원해주기로 마음먹었죠.
어, 왜 그런 결심을...
그 아이도 감우 선배를 만나 일을 배우게 될 테니까요. 감우 선배는 따뜻하게 가르쳐주며 너희 엄마도 예전엔 그랬단다 라고 말해주겠죠. 이런 상상을 하니 너무 근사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십 년 후에도 잘 부탁드려요.
해심 씨, 제 존재가 해심 씨에게 그런 의미일 줄은 몰랐어요.
<laughs> 선배가 제게 아버지의 방법을 몸소 보여주셨잖아요. 선배 같은 증인이 있어서 다행이에요.
증인? 맞아요. 전 수천 년 넘게 리월항을 지켜봐왔어요. 발전하고 변화하는 모습, 사람과 사건들. 전 그것들이 그저 절 외롭게 만든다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해심 씨가 방금 해준 말은 제게 정말 힘이 되네요. 암왕제군과 체결한 계약 말고 제가 리월항의 인간 세계와 이어져 있다는 느낌은 처음이에요. 누군가 날 믿어주고 의지하며 증인이 되어주길 바라는 느낌은 참 근사하네요.
물론이죠. 감우 선배는 세상에 하나뿐이니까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모두의 기대에 부응해야겠네요.
바로 그거야. 감우가 드디어 의욕을 되찾았어.
설령 진짜 외톨이가 된다 해도 꿋꿋이 이겨낼 거예요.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면 안 되니까 전 계속 계약에 따라 칠성 비서를 맡겠어요. 어쨌든 이제 전 돌아가 봐야겠어요. 제가 없어서 일이 다 밀렸을 거예요. 자, 일하러 가죠. 여기서 이럴 시간 없어요.
힘내요, 감우 선배.
이봐, 그렇게 가버리면 어떡해. 나 배고프다고.
발밑을 조심해. 어, 시가, 너 괜찮아? 설마 서서 졸고 있는 건 아니지?
얘들아, 누가 왔는지 좀 봐봐.
여유 부리는 걸 보니 여러분이 제 업무를 대신한 능력자들인가 보네요.
아니에요. 업무가 너무 길어져서 이렇게 한숨이라도 돌리지 않았다면.
가무님을 뵙지 못하고 일더미에 깔려 죽었을 거예요.
가무님, 정말 보고 싶었어요.
음, 일면식뿐이 없는데 누가 들으면 우리가 되게 친한 줄 알겠어요.
가무님이 돌아오셔서 일을 맡아주시길 목이 빠져라 기다렸거든요. 불쌍한 중생을 구하러 선인께서 내려와 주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제 아무래도 좋아요. 지금은 빨리 이 일에서 해방되고 싶은 맘뿐이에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지금 주어진 업무를 정치, 경제, 민사로 분류하고 아직 손대지 않은 것과 진행 중인 것을 표시해 주세요. 나머진 제가 처리하죠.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좀 살겠네.
아, 맞다. 그것도 처리해야지. 여행자, 그동안 함께해줘서 정말 고마워요. 당신이 아니었다면 혼자 끙끙 앓았을 거예요. <laughs> 일밖에 모르고 살았는데 인간 친구가 있다는 건 생각보다 훨씬 기쁜 일이네요. 지금 맡은 일을 다 끝내면 답례 겸 제가 여행에 동참해도 될까요?
어, 하지만 가무의 일이 끝나기는 하는 거야?
아, 음, 나중 일은 그때 가서 생각하기로 해요.